프라시아전기. 안녕하세요. 팀포라입니다. 시네마틱한 영상, 방대한 스토리라인, 화려한 그래픽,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프라시아전기. 저는 마법사 계열인 주문각인사로 플레이를 하는데요. 세 가지 스탠스가 존재해서 마법사, 힐러, debuffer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캐릭터마다 스탠스가 존재해서 언제든 원하는 방향으로 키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엄청나게 현질을 하지 않아도 스토리를 진행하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무과금 유저들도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든 갓겜. 스킬 이펙트도 엄청 화려하고 스토리도 재미있어서 마치 비디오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이에요. 아티산04 서버 결사대 신에서 포라와 함께 게임을 즐기실 유저분들을 찾고 있어요. 게임 쿠폰도 받고 즐겁게 오래오래 함께 게임을 즐기실 분들이 많아졌으면 해요. 넥슨 크리에이터 프라시아전기 후원코드 7942#7431을 입력하고 포라와 함께 게임해요.